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미친 속도다. 납품 속도가. 2. 노르웨이의 잘못된 결정. 3. 한국이 할 수 있는 이유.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과 폴란드 사이에서 굉장히 어이없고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K-93차 선적에 대한 소식이 알려진 것인데요. 지난해 12월 1차 수출 계약 시점으로부터 불과 4개월 만에 이루어진 초도 물량 납품으로 전 세계를 경악시킨 이후 아무도 모르게 2차 선적이 완료되었을 뿐 아니라 3차 선적까지 완료되었다는 소식에 대한민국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도대체 언제 이렇게까지 진행된 건지 어리둥절하다는 분들이 많은데요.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약속은 반드시 지키고야 마는 한국. 이러한 한국의 신뢰도는 최근 UAE 대통령의 증언으로도 확인된 바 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한국은 신뢰를 상징하는 국가로 통하는데요. 이러한 높은 신뢰도는 폴란드 방산 수출에서도 확인됩니다. 역대급 수출 계약이 체결된 지 불과 4개월 만에 1차 물량을 납품했기 때문인데요. 국제사회는 그 어마어마한 속도와 더불어 폴란드 대통령이 직접 마중까지 나왔다는 사실에, 그런데 최근 폴란드로 가는 K9 3차분 선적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외신들이 또 한 번 경악하고 있습니다. 방산 무기가 뚝딱하면 만들 수 있는 일반 제조품이 아니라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인데 근두 달 사이 벌써 세 번째 납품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지난 1차 납품만으로도 한국은 엄청난 생산 능력을 검증받은 상태입니다. 대개 1년 이상 소요되는 무기 생산과 납품을 그 절반도 안 되는 시간에 해낸 것이니까요. 당연히 국내 여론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인터넷 댓글 창에는 무기 생산 과정이나 규모를 생각하면 믿기 힘든 속도다. 이 정도면 로켓 배송을 넘어선 약탈 아니냐는 반응들인데요. 어떤 누리꾼은 이번이 3차분이면 2차분은 도대체 언제 보낸 것이냐, 혹시 국내분을 빼돌린 것 아니냐는 댓글들로 놀라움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이번 3차 선적 소식이 충격적이었다는 건데요. 실제 무기를 구입하는 폴란드 내에서도 비슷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리 2023년까지 달라고 했다지만 그걸 1월에 주는 나라가 어딨냐며 감탄하는 모습입니다. 사실 이 같은 반응은 당연한 일입니다. 한국 방산이 역대급 성적을 거두며 외신으로부터 방산 메이저리그에 진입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긴 하지만 여기에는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는 환경적 여건이 바탕이 되었음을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다른 방산국들 역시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기로 무기 수출맥을 늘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독일만 하더라도 지난해 무기 수출 규모가 역대 두 번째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생산 능력은 해외 방산국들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SIPRI가 지난해 12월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이나 유럽 국가들의 자체 무기 수요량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기로 급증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현재 생산량이 늘어난 수요를 따라잡는 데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며 길게는 수년까지도 걸릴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을 예로 들기도 했는데요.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제블린 미사일은 총 8,500발로 약 4년치의 생산량에 달하는 규모라고 합니다. 비록 제조사인 레이시온 테크놀로지와 록히드 마틴이 2,100발의 연간 생산량을 총 4,000발까지 늘리겠다고 말하고 있지만 이를 실현하는 데만 2년이 걸릴 것이라고 평가했는데요. 무기의 종류나 전체 규모는 다르지만 한국이 보여준 생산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짐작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번 3차 선적 외에도 지난 무기 수출 계약을 통해 한국의 능력을 재평가하기 시작한 폴란드가 한국과의 협력을 강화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일단 지난해 7월 계약된 K2 전차 980대와 K-9 자주포 600여 문을 제외하더라도 K-239 다연장 로켓인 천무 288문을 도입하기로 했고 공중전력인 FA-50 48대 도입도 결정된 상황입니다. 올해 첫 기체가 인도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더해 KF-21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KF-21은 현재 시험 비행 중으로 최근 초도 비행 6개월 만에 초음속 비행에 성공해 국산 전투기의 미래를 밝게 하고 있는데요. 폴란드 내에서 이 KF-21의 공동 생산에 참여하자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중입니다. 다만 예정인 폴란드 최대의 국영 방산 그룹인 키치제트의 흐바웩 회장 역시 그간 수차례 KF-21 사업 참여 의사를 밝힌 바 있는데요. 이와 함께 폴란드 국방부가 폴란드제 무인 포탑 ZSSW-30을 탑재할 수 있는 레드백을 기반으로 한 중형급의 보병전 투장갑차 개발을 계획하고 있어 이뿐만이 아닙니다. 폴란드는 아예 한국 무기로 풀 무장한 전용 부대를 참설하기도 했는데요. 폴란드군 내에서 가장 현대적인 장비로 해당 부대는 제1군단 보병사단으로 벨라루스와의 국경지대인 폴란드 북동부 지역에 배치됩니다. 해당 사단의 일부가 되는 포병 여단에는 한국의 K-9도 배치될 예정인데요. 폴란드가 벨라루스와 맞담은 국경지대에 한국산 최신 무기를 갖춘 부대를 두는 데는 매우 중대한 이유가 있습니다. 벨라루스는 정치, 경제적으로 러시아의 우방국으로 이들 국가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위한 연합군을 편성해 또한 러시아는 이스칸데르 전략 미사일 및 S-400 방공 시스템을 벨라루스에 투입한 상태인데요. 이중 이스칸데르 전략 미사일은 구형 스커드 미사일을 대체하는 것으로 핵탄두 탑재까지 가능한 요격용 미사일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안보 우려가 심각해진 폴란드로서는 협력국인 벨라루스와 맞담은 국경에 전력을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보다 강력한 전쟁 먹재력과 대응을 위해서는 충분한 위협이 될 만한 현대식 무기 체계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폴란드가 한국 무기로 무장한 부대를 새로 참설하고 해양 부대를 국경에 집중 배치한 것은 이런 급박한 위협 때문입니다. 즉, 국경지대와 국가 안보에 한국 무기가 큰 효력을 발휘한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폴란드가 인수한 K2 전차는 제16기계화 사단에 배치되어 미 육군의 주력 전차인 에이브람스로 무장한 18기계화 사단과 더불어 폴란드 북동부의 국경 근처를 지킬 예정입니다. 분단 국가의 현실 속에서 꽃피운 한국 방산 무기가 비슷한 침략 역사를 가진 폴란드의 국방 전력에 이바지한다는 소식은 한국인들의 자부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폴란드에서 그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무슨 일이든 첫 단추가 중요하다고 폴란드 무기 수출로 글로벌 방산 분야 진출의 첫 단추를 훌륭하게 꿰어버린 한국에 긍정적인 소식이 연이어 날아오고 있으니까요. 한국이 폴란드와의 무기 계약에 큰 의미를 둔 것 역시 단순히 역대급 계약 규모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폴란드가 유럽의 방패이자 창끝으로 한국의 유럽 시장 진출을 위한 교두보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예상처럼 폴란드와의 계약이 진행되고 있는 지금 벌써 입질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럽 방산 시장의 중요 거점 중 하나인 노르웨이가 또다시 한국을 애타게 찾기 시작한 것인데요. 사실 노르웨이는 한국의 K2 도입을 위해 테스트를 진행한 적이 있고 당시 반응도 좋았습니다. 기존에 운용하던 독일제 레오파르트를 대체할 신형 주력 전차 사업으로 2025년까지 최대 20억 달러의 전차를 도입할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최종 경쟁에 오른 레오파르트 2A7에 비해 한국의 K2가 더 무수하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K9 자주포 24문을 도입한 바 있고 8대의 K10 탄약 운반 장갑차까지 구매한 상황이라 자국 정치권 내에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한국과 밀착한 것이 아니냐는 것이죠. 한국으로선 어이없는 주장이지만 노르웨이는 정치 이념에 따라 갈리는 전차 도입 의견을 핑계로 간을 보고 있었습니다. 테스트에서 독일 전차보다 우수하다는 평가를 얻었음에도 오락가락하는 노르웨이를 두고 외신들은 정치권을 핑계로 간 보기를 하고 있다고 평가하기도 했는데요. 노르웨이가 나를 치열한 수싸움을 진행하던 와중 폴란드가 비집고 들어와 대규모 계약 체결을 통해 한국 무기를 선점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안보에 구멍이 뚫린 노르웨이로서는 언제까지나 간을 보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맞댄 루마니아는 물론 러시아와의 국경지대를 두고 있는 에스토니아 등이 한국 무기 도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나서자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인데요. 이런 노르웨이의 분위기와 달리 한국 내에서는 노르웨이에는 팔지 말아야 한다는 여론까지 생겨났습니다. 국가 간 거래에 자국 이익을 우선하는 것이야 당연하다 하더라도 노르웨이의 간 보기는 정도가 지나쳤다는 것이죠. 그러나 한국이 성공적으로 유럽 시장에 진출하고 장악하기 위해서는 노르웨이 역시 차지해야 하는 시장입니다. 노르웨이에까지 한국 방산 수출이 이어지고 폴란드의 생산 기지까지 마련된다면 한국은 보다 본격적인 유럽 진출에 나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는 폴란드의 이해와도 맞아떨어지는 부분입니다. 폴란드는 한국 무기 체계를 도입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전차나 자주포와 같은 무기들의 현지 생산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국 방산 산업을 육성하려는 것인데요. 여기에 더해 유럽의 방산 허브를 목표로 하고 있어 유럽에서의 한국 무기 도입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지금 한국과의 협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즉, 양국의 이해가 적절히 맞물리고 있다는 것으로 PZ그룹 흐바웩 회장의 방한에 관심이 집중되는 것 역시 이 때문입니다. 양국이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만큼 한국으로서는 레드백을 포함한 추가 방산 계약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기세에 힘입어 한국은 2023년 방산 수출 목표액을 170억 달러 이상으로 잡고 있습니다. 이는 한화로 약 21조에 육박하는 막대한 금액인데요. 한국 무기를 원하는 유럽 국가들이 증가하는 분위기로 볼 때 목표액을 훌쩍 넘어서는 것도 기대해 볼만합니다. 독일이나 프랑스와 같은 전통적 무기 수출국들의 생산성이 크게 낮은 상황에서 한국의 신속한 생산 능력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빠른 생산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 무수한 기술력을 수발한다는 점은 한국들에 더욱 강력하게 어필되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우수한 성능의 무기를 생산하는 한국은 안보 위협을 느끼고 있는 유럽 국가들을 매료시키고 있는데요. 한국이 이 같은 추세를 잃지 않고 전 세계를 장악해 글로벌 무대에서 훌륭한 전쟁 억제 능력을 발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소식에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다음 소식에 긍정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